안녕하세요, 삼둥이들. 오늘은 소원이 놀이터와 함께 떠나는 띠부띠부 세계여행을 제가 한번 한국을 한번 만들어봤는데 요! 여기에 오늘은 맛있고 재미난 김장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이런 여자애 오늘은 김장을 해야 되는데 야야야, 우리 빨리 김장 준비하자. 좋아 좋아 좋아, 엄청 좋아 좋아. 자, 그럼 오늘은 제가 한복을 입고 한번 김장을, 김장놀이를 해볼까요? 솜둥이들, 근데 사실은 제가 원래 이거를 입히려고 했는데 이거 이 앞치마를 입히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방학을 한번 했어요. 방학, 방학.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한복이 정말 예쁘다. 어? 아우, 테이프. 아, 그럼 이번에 햄스터 친구가 나간다. 햄스터 친구야, 너는 김장을 하지 말고 그 예전에 우리가 파와 파와 그 김치집 김장을 할 때 필요한 걸 심어놨잖아. 그것 좀 뽑아줘. 알았어? 알았어? 그럼 얘가 뽑으러 간대요. 와, 팥이다, 팥! 허허, 오이. 오이는 안 되겠다. 무? 아우, 무도 안 되겠다. 무는 아직 잘 안 익었어. 그럼 배추. 배추 네 개를 아, 술에 담고, 그리고 아우, 얘가 다 한다던 거 담, 담고 올게요. 끙짝 끙짝. 아우, 얼굴이 가려진 만큼 너무 많이 나왔다. 아우, 맞아. 으야, 으야. 야, 아 맞다. 삼단에 때 깍두기를 먼저 만들어놨어요. 암냠. 으아, 매워 매워 매워. 이거는 뭐지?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 그럼 이제 친구들을 불러볼까? 응. 어, 어? 벌써 준비해놨네? 그럼, 초, 오, 아츄, 아우. 야, 거 이제 김치통에 담아볼까? 김치통에 담아야 돼. 빨리 빨리. 우와, 다, 어, 김치통에 다 넣었으니까 한번 열어볼까, 친구야? 그래, 그래. 얼마나 빨간지 보자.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했, 했는데.
그럼 한번. 어? 아, 뭐지? 친구야, 친구야, 이거 봐. 엄청 빨개. 솜둥이도 진짜 빨개요. 대박. 어? 응? 어, 이상하다. 엄청 맛있는데? 역시 햄, 역시 내가 잘 기른 보암, 보암이 있다고. 하하하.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와, 맛있겠다. 그럼 두 번째. 네, 엄청 잘해. 이것도, 이것도. 와, 배추들이, 배추. 여기는, 어, 이거 파야? 파 같은데? 파다. 아니, 이렇게 하였던 거가 맞아, 이거? 너무 잘 익었잖아. 아, 대박. 근데 여기 안에는 뭐 없네? 아, 맞다. 이번에도 하나씩 먹어보자. 하, 동시에. 잠시만요. 야, 동시에 하나, 둘, 셋. 으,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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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너무 매워. 오, 잘 먹었다. 에? 또 있어. 내가 두, 두 개 먹어보자. 양, 너도 먹어봐. 어, 그렇네? 더, 더 맛있고 더 안, 더 안 매워. 그치, 그치, 그치. 이거는 총각김치 아니야? 총각김치 맞나? 그럼. 왜, 이게 제일 매운 것 같아. 야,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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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오이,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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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어. 아, 근데 햄스터양, 혹시 오이도 갖다 줄 수 있어? 오이? 김치 아닌데 그냥 오이인데 괜찮아? 응, 응, 당연하지. 그럼 밭으로 고고. 자, 어, 맞다. 깍두기도 있네. 아, 오이 몇 개씩? 어, 두 개씩만. 어, 다 있어? 응, 당연하지. 아, 으아. 그럼 나 먼저 먹- 아삭, 아삭. 오, 너무 맛있어. 그럼 나도 아삭, 아삭. 오, 너무 맛있는데? 아삭, 아삭. 오, 너무 맛있어. 아삭, 아삭. 너무 맛있다. 아, 애들아, 애들아, 이제 너희는 잘 시간이야. 아니, 이제 너희 놀아. 김장하느라 힘들었지? 나는 이제 심어야 돼. 아우, 심어야지.
나중에 내가 뭇국도 해줄게. 아, 맞다. 솜둥이도 이거 레고인데요. 말 레고인데요. 제가 이거를 갑자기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셔, 여러 세 개 나라여가지고 제가 이거를 많이 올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띠부띠부 우리 엄마가 사주셨어요. <laughs> 여기는 무가 있어요. 얘들아, 무 두 개씩 먹어볼래? 응, 응. 오, 너무 맛있어. 또 심어야 되겠다. 또. 이렇게 심어요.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삼둥이들 안녕.